오일선물 현재 구간은 칠십사 점 삼에서 손절 잡고 사 차 매도 진입이 가능하며 칠십사 점 일칠 목표로 매도 강홀딩이 가능합니다. 오일선물 현재 구간은 칠십사 점 이구에서 손절 잡고 사 차 매도 진입이 가능하며 칠십사 점 일일 목표로 매도 강홀딩이 가능합니다. 오일선물 현재 구간은 칠십사 점 삼이에서 손절 잡고 사 차 매도 진입이 가능하며 칠십사 점 일일 목표로 매도 강홀딩이 가능합니다. 오일선물 현재 구간은 칠십사 점 삼일에서 손절 잡고 사 차 매도 진입이 가능하며 칠십사 점 일이 목표로 매도 강홀딩이 가능합니다. 오일선물 현재 구간은 칠십사 점 삼일에서 손절 잡고 사 차 매도 진입이 가능하며 칠십사 점 일이 목표로 매도 강홀딩이 가능합니다.